응.
용현스,
왜, 규리스?
너 요즘 뭐하냐?
나? 그냥 편집하고 영상 찍고 학술제 준비 중이지 뭐.
학술제? 너 학술제 때 뭐 하는데?
응. 나? 뭐 이런 거?
아, 맞다. 너 미디어 쪽이지? 그럼 뭐 맨날 영상만 찍겠네?
무슨 소리야. 마케팅, PR, 미디어 시장 분석, 콘텐츠 유통, 미디어 산업, 빅데이터 분석, 글쓰기 등등등. 얼마나 많은데.
어, 야, 나 광고 보고 온 거 아니지? 야, 근데 나 옛날부터 궁금했던 게 있는데, 넌 돈도 없는 게 장비가 왜 이렇게 많냐?
야, 그게 다 내 장비라고? 순천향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는 최신식 촬영 장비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캐논 70D, 80D, 5D 마크 2, 3, Z7, 캠코더, 소니 미러리스, 지미집, 고프로. 수많은 조명 장비들을 비롯해 핀마이크, 샷건 마이크, 최신식의 다양한 종류의 렌즈, HVR, 삼각대, 짐벌, 반사판, 태블릿, 맥프로, 레노버, 삼성, LG 등의 노트북 지원까지 모든 장비들이 매년마다 최신식으로 업그레이드되고 있습니다.
야, 알겠으니까 내일 밥이나 먹어.
야, 끝난 게 아니야. 파이널 컷, 에디우스, 프리미어, 애프터 이펙트 등 실무에서 쓰이는 편집 프로그램이 최신식으로 설치된 편집실까지 모든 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궁금한 거 있는 규리야?
아니, 없어.
괜찮아, 괜찮아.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일로 전화 줘. 야, 교수님이 얼마나 괜찮으신 분이신데 학식도 맛있고, 쉿, 조용히 봐.
아니, 안 궁금해.
캠퍼스도 얼마나 예쁜데 봄 되면 벚꽃이 쫙 펴갖고 얼마나 예쁜지 알아?
안 물어봤어.
게다가 안 물어봤다 요다야. 여보세요? 규리야!
끊어, 야, 끊어, 끊어.
규리야!